우리 박 대통령의 사면은 좀 늦었지만 환영합니다. 그리고 건강이 좀안 좋으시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하여튼 좀 빨리 건강을 좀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이 음. 지금 이 어떻게 바뀌신 건 그런 니다 제가 불허한 것이 아니고 형집행정지위원회에서 검사장 그 결정을 따라야 하도록 법에 돼 있기 때문에 그 위원회 전문가 의사들이 그 형집행정지 사유가 안 된다 해서 판단에 따른 것이고 아참 아까 이명박 대통령 아, 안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 그리고 뭐 민통합의 관점에서 판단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. 네. 일단 건강 먼저 회복하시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? 너무 앞서 나가는 것보다. 이석희, 한명숙 석방을 대한 전발을좀 책임이 다는명이안 되는 거 지금. 뭐 박근혜 대통령의 그 사면 문제를 이건 뭐 이석희, 한명숙 이런 분들의 그 조치하고 연결해서 생각하는 것은 좀, 마땅치 않다고 저는 봅니다. 네, 네. 네. 자, 여러분들,